응?
뭘 데려가요? 뭔 소리야?
갑자기 뭔 소리야?
채아를 왜 데려가요?
그러게.
당연히 해야죠. 채아를 뺏길 수가 없는데.
그럼 우리의 채아인데 당연히 해야지.
네.
할 수 있지?
해야지. 내가 정말 밤에 열심히 만들었는데. 뺏길 수 없지. 현관?
뭐 있나 봐, 현관에. 가봐, 가봐. 뛰어, 뛰어. 뭐야 이거 여기 언제 누가 갖다 놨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그건?
뭐 카드 같은 건데? 오십 분 안에 온 가족이 합심하여 도미노를 완성하세요.
도비는 한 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너무했다. 이거 몇 개야 이거.
이거 다 세우라고?
여보. 채아, 그 집사님한테 그냥 데려가시라고.
아니, 우리 완전 낚였어 지금.
두 분 지금부터 바로 오십 분 재겠습니다.
아니, 할 수 있어.
시작.
지금부터요? 지금 몇 시야? 몇 시인지 봐. 내가 들고 갈게. 몇 시인지 봐봐.
아, 몇 시야?
빨리 가서, 빨리 가서 몇 시인지 봐봐. 아, 뭐지 이거?
뛰어. 일단 펴. 쭉쭉 펴.
아, 이게 여보 보니까 하트 모양이네. 박수 쳐봐 여보.
응. 그냥 올려?
아, 일단 해보자.
그럼 이걸 실패하면은 어떻게 돼요?
실패하면 저희는 이제 촬영이 끝나고 저는 채아를 데려가야죠.
빠이빠이. <laughs> 아!
빨리 부어.
저기다 부어. 어. 어. 어.
여보가 쌌고 내가 빨간색을 줄게.
어려운 거 나 시키네?
어, 아.
나 수전증 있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대각으로 해야 이렇게 한 번에 넘어 이렇게.
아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걸 쓰러뜨리면 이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예요, 여보.
아!
이게 안 쓰러져.
아니라니까, 여보.
아, 이 끝에 이거 하나를 두는구나. 아닌가? 이 봐봐 이렇게 이, 아니, 아니 여보 이렇게 놓잖아 예를 들어.
이 네가 세워 다시.
십 분 지났습니다.
나는 내 이 집에선 여자 말을 들으랬어. 맞지?
응. 아, 그런가?
일단 점대로 가자.
점대로?
어, 일단 점대로 가자. 십 분이 지났대.
그러면 여보가 이쪽을 가고 내가 이쪽을 할게.
응. 어.
한번 쓰러지면 끝이야 여보. 집중해야 돼.
근데 장담컨대 여보, 여보의 손놀림과 내 손놀림이면 이거 십오 분 안에 끝나요.
응. 응. <laughs> 왜, 뭐 무슨 자신감이야 여보?
여보.
응.
아, 아.
그래, 그래. 뭐해 지금 집중 안 해?
얘가 울어. 어떻게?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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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해.
아,
<laughs> 아니 이게 보통이 아닌데 진짜? 이게 겉에서부터 하면은 안 힘들 것 같아. 가운데부터 하자.
아, 이게 왜 쓰러진 거야? 멀쩡한 게? 바람에 쓰러지나?
내가 내가 종이를 이렇게 눌러서 그런가? 아, 아.
아!
어? 뭐해? 빨리 해.
바람에 쓰러져.
아, 예능 하지 마 여보.
여보.
아니 진지하게 하라고.
아니, 여보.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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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여기.
아니, 미안한데요. 알았어.
어.
아, 잘못했어.
아, 지금 뭐해 지금?
아, 바람에 쓰러졌. 아!
아, 뭐해?
쓰러졌. 아!
아, 뭐해? 아, 뭐해? 아니 빨리 해 여보.
아니, 아니.
아, 어, 아. <laughs> 진짜 진지하게 쓰러뜨리지 마.
어, 알았어.
지금부터 쓰러뜨리면 마, 딱밥 맞기.
알았어.
진짜로.
어.
예능 찍지 마 여보.
아, 이 여보 가운데가 안 서. 큰일 났어. 아, 이게 솔직히 우리는 도미노 잘할 수 있는데 이 종이가 문제 아니에요, 여보?
그 가운데 중심으로. 아, 종이, 아, 이거 진짜 종이가 문제네. 아, 이거 종이만, 아, 종이만 아니면 다 할 수 있는데.
이게
빨리 해.
숨도 쉬지 마.
나 지금, 아, 빨리 해. 그럴 시간에 빨리 해.
야, 나 많이 했어 이번에. 나 진짜 많이 했어. 조심해. 아! 조심해. 아!
그럴 수 있어.
엄마 씨.
그럴 수 있어. 채아다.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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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아야.
알아. 저, 저.
안녕.
와, 이거 뭐야?
예.
야! 야! 빨리 써, 빨리 써. 어? 어? 이거 뭐야? 예! 이거 내가 약간 벌려줄게. 너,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어떡하지? 여기 여보. 어, 어, 어. <laughs> 잠깐만. 어, 어.
채아야.
채아야, 채아 이거 봐. 여기, 여기 이렇게 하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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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아니고 여기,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채아, 거북이잖아.
채아 저거 봐.
안녕해줘, 거북이한테. 안녕, 거북아.
거북이 안녕.
난 채아야.
저거 저 거북이가 여기로 오는 거 아니지?
거북이 가서 뽀뽀해줘, 거북이한테. 거북이 뽀뽀해줘. 어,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워?
거북아, 안녕.
저 거북이 되게 신기하다. 지금 어!
그러지 마라.
어. 저거 지금 붕, 어, 여보, 채아, 어, 채아야, 채아 막 치면 안 돼? 채아 꼬부기. 우와, 꼬부기야. 안녕, 일로 와 해. 일로 와 해봐.
여보, 그럴 때가 아니라니까.
어, 어, 아니 일로 일로 오라 하지 마. 절로 가, 해, 절로 가. 돌아와 해.
나 이제 초스피드로 해야 돼.
어, 어, 어. 여보, 여보, 잠깐만.
실수는 안 돼, 더 이상. 여기서 실수하면
채아를, 채아를 잠깐만 저쪽으로.
응.
채아 미안해.
으쌰! 채아 자리는 여기에요.
빨리 합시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어! 채아 놀라겠다.
아, 미안해.
와!
미안해, 미안해.
아유, 채아 놀라겠다. 여보, 채아 놀랬어.
아니야, 채아 예쁘다고 해준 거야.
채아, 어, 괜찮아. 어, 놀랬어.
누가? 엄마 떼찌 해줄게. 엄마 떼찌 해줄게.
어, 채아한테 뭐라 한 거 아닌데.
어, 미안해. 엄마 떼찌 해줄게. 어. 떼찌, 떼찌.
여보, 내가, 내가 빨리 하고 있을게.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엄마랑 같이 해볼까?
야, 이게 되게 어렵다.
어. 으쌰. 으쌰. 해보자. 어!
아!
어!
아, 채아 놀래, 채아 놀래, 여보.
까꾸. 채아, 이거 되게 재밌다. 박수.
어, 놀랬어. 여보 빨리 채아 달래요. 아이고.
엄마도 울고 싶다.
어, 어, 울어.
괜찮아, 미안하지?
아, 놀랬어.
엄마 소리 질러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엄마, 엄마 다시 소리 안 질게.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채아한테 뭐라 그런 게 아니고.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지금 사분의 일이 날라갔어.
엄마랑 이거 하자. 아! 아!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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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갖고 놀자.
어, 알았어요.
채아가 왜 우는 줄 알아?
왜, 왜, 왜?
집사님한테 가기 싫다고.
아, 그래서 우는구나.
어, 어, 집사님한테 가기 싫어? 알았어. 엄마가. 그냥 이렇게 엎어진 김에 이거 없이 갈래? 약간 이 종이 때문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 할 수 있겠지. 아! 나 좋은 생각 났어.
어,
아까 맨 처음에 미션지가 온 가족이 함께 만들으라 그랬잖아.
어, 어, 어.
근데 우리는 가족이 우리 두 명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는, 우리는 편집자들도 우리 가족처럼 생각을 하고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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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빨리 뛰어와. 빨리 뛰어와.
근데 빨리 도와줘. 지금 망했어.
빨리, 얼른 와.
빨리 와. 지금 반론 못하는 거 보니까 지금 딱 지금 허점을 찔.
아, 여보 진짜 똑똑하다.
빨리 빨리 와.
이야, 빨리 와.
빨리 와, 형.